어, 오늘은 와이제이디에스 파송 예배로 이렇게 드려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또 우리 청년들에게 특히 임하여서 우리의 선교의 여정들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여정들 그리고 모든 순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소란, 소동, 소망이라는 주제로 주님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성경에 선교라는 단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한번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생각해 보실까요? 네, 성경에는 선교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선교라는 단어, 영어로 미션이라는 단어가 언제 누가 처음 이렇게 말을 했을까요? 어, 천구백삼십사 년, 지금으로부터 한 구십 년 정도 전이죠. 그때 독일의 선교 신학자였던 어, 하르텐스타인, 모르셔도 됩니다. 그러한 신학자가 처음으로 Missio Dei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는 합성어인데 라틴어로 보냄, 이 sending, 어, missio, 그리고 하나님, 갓, 이 Dei를 의미를 포함하는 합성어입니다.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 선교의 하나님, 그리고 보내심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교사가 영어로 missionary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요한복음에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보내셨다, 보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고 열방과 민족 가운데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그리고 사도 바울이 수많은 믿음의 땅으로 소아시아로 유럽으로 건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제가 미리 준비한 사진 있는데 혹시 띄워 주실 수 있나요? 네, 사도행전에 나오는 간략하게 바울의 선교 여정입니다. 저기는 일단 일 차 선교 여행에서 바울이 갔었던 지역들, 키프로스, 구브로 섬과 그리고 바, 바울이 살았던, 태어났던 다소 땅 바로 옆에라고 할 수 있는 튀르키예 내륙 지방을 이렇게 여정을 바나바와 함께했던 일 차 선교 여행지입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이 바울이 튀르키예 내륙 지역만 넘어서서 튀르키예 내륙 지역만 선교한 것이 아니라 이제 튀르키예 내륙 지역을 넘어서서 어, 성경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무시아에서 저기 아시, 가운데 이름 검은색 글씨로 적혀져 있을 텐데 아시아 지역으로도 말고 위에 북부 지역에 있는 비두니아 본도로도 가지 말고 이 무시아 지역에서 드로아로 넘어서서 이제 배를 타고 빌립보 유럽의 첫 성을 가게 되는 바울의 선교 여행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차 전도 여행, 선교 여행을 하게 됩니다. 빌립보 지역과 데살로니가 지역, 그리고 이렇게 바다를 건너서 아가야라고 적혀있는 밑에 남부 지역, 어, 아테네와 아덴과 겐그리아, 고린도 지역을 이 차 선교 여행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여정이고요. 마지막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 바울이 이 튀르키예 내부 지역과 에베소 지역과 그리고 마게도냐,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그리고 아가야가 있는 어, 아덴과 데살로니가 지역을 쑥 한 번 더 거쳐서 이제 바울의 일, 이, 삼 차 전도 여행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빌립보를 지나 오늘은 데살로니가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눌 테고요. 다음 주는 그 옆에 베레아 지역에 대해서 바울이 어떤 선교 여정을 했는지, 그리고 세 번째 주는 베레아에서 배를 타고 내려간 아덴 지역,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아덴 옆에 고린도 지역에까지 이렇게 네 개의 지역을 바울이 밟았던 여정에 따라 오늘부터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장에 걸쳐 사 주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이제이디에스 파송 예배로 바울의 소망의 선교를 설교에 다루는 것과 동시에 바울의 선교를 보며 우리 교회가 성경에서 말하는 건강한 선교적 교회인지 missional church인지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불러주신 이 보냄의 자리에서 우리가 선교와 소명의 자리의 삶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하고 건강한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 선교적인 가정을 일구고 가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칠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찬히 이 바울이 선교한 지역을 숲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일 차 선교여행 지역이었던 튀르키예 내륙 지역, 그리고 갈라디아, 브루기아, 비시디아 지역이고요. 그리고 에베소를 교회의 대표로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에 열거되어진 일곱 교회를 붙어있는 튀르키예 해안 지역, 그리고 이 차 선교여행 칠월 내도록 말씀을 드릴 이 빌립보, 데살로니가, 아덴, 그리고 고린도 지역을 할 수 있는 마게도니아 위의 지역과 아가야 밑에 지역, 이 네 지역을 바울이 선교했던 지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각기 지역은 문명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며 언어도 달랐습니다. 그래서 라틴어를 쓰는 어, 민족도 있었고 헬라어를 쓰는 지역도 있으며 아람어를 쓰는 곳도 있었습니다. 바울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다소이기에 바울은 이곳에서 태어났기에 이러한 다문화, 다민족이라는 지역의 차이와 다양성을 바울은 수용하기 극히 힘들지 않았고, 이러한 동시에 바울은 선교여행으로 옮겨 다니면서 각 도시를 아우르는 일관된 원칙과 동시에 각각 도시의 특색에 따르는 전략으로 선교 여행을 하게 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소동, 소란, 그리고 소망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신약 성경에 들고 있는, 신약 성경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전 후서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서신은 소망에 관한 서신입니다. 다시 오실 재림 예수를 소망하며, 그리고 다시 오실 재림 예수가 아직 오지 않음에 대한 이 재림의 지연의 문제를 다루는 어, 서신서가 데살로니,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이 땅에서 받게 되는 핍박과 어려움을 하늘의 소망으로 이 예수님의 기다리심을 나타내는 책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복음의 씨앗이 처음으로 뿌려진 시작되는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들이 봉독하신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럽의 첫 성 빌립보는 농경도시로 퇴역 군인들이 살아가는 계획 도시였습니다. 로마라는 큰 제국을 이어주는 에그나티아 가도라는 것이 큰 도로가 있었는데, 지금으로 치면 이 어, 경부고속도로로서 이 고속도로의 유럽의 끝이 빌립보 지역이었고, 이 빌립보 지역을 통해 유럽에서 들어오는 많은 물류와 사람들이 빌립보 지역을 통해서 튀르키예 지역으로 나가게 됩니다. 반대로 튀르키예, 뭐 아시아, 어, 아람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물류가 이 빌립보 지역으로 들어오는 수많은 물품들이 또 이 에그나티아 도로를 따라 유럽의 전 지역으로 퍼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 빌립보 지역에서 데살로니가 지역까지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어, 서쪽으로 쭉 나가는 큰 길이 있고 남쪽으로 아테네 방면으로 나아가는 큰 길, 이 나뉘어지는 분기점이 바로 포인트가 데살로니가라는 도시가 있는 지역입니다.
역사적으로 로마인들이 과거로부터 마게도냐를 행정구역으로 네 구역으로 나뉘었는데 데살로니가는 이 두 번째 구역의 수도와 같은 역할을 한 도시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도시에 유대인을 포함하여 수많은 인종들이 도시를 형성했고 유대인 거류 지역에 회당이 있었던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회당의 바울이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에 보는 것과 같이 관례대로, 공동번역에서는 늘 하던 대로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유대인의 모임에 회당에 들어간 기간이 나옵니다. 새 안식일, 즉 데살로니가 이 지역에서 바울은 삼 주에 걸쳐서 단 이십일 일만 선교의 여정을 보내게 됩니다. 이십일 일의 기간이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짧은 기간처럼 보이지만 어떠한 어떤 재정이나 어떤 인적 자원이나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도 없이 선교의 본질을 보여주는 구절이 오늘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선교의 장소에 대해 나오고요. 선교의 방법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이 절과 삼 절에 나옵니다. 오늘 함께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실까요? 시작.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아멘. 바울의 선교 방법은 성경을 가지고 원어로 보자면 성경들 복수입니다. 이 성경들 두루마리였겠죠. 이 구약의 두루마리 성경들을 가지고 다양한 성경 본문들을, 그 구약의 내용들을 가지고 강론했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 절 끝에 이 강론했다, 이 강론이 일방적인 선, 설교, 강의, 강연이라고 볼 수 없고요. 강론했다가 어, 원어적으로 보면 디아 레고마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디아는 둘 사이에, 레고마이는 말하다, 즉 서로 서로 말하다 라는 뜻입니다. 대화하다, 논쟁하다, 토론하다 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바울은 회당에서 유대인들과 구약 성경에 대하여 강해하면서 묻고 답하는 시간들을 선교의 여정 가운데 가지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주장을 또한 삼 절에서 선언합니다. 삼 절에 뜻을 풀다라는 단어 보이시나요? 이 뜻을 풀다라는 단어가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사 절에서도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칠 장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에게 손가락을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혀에 손을 대시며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 라는 뜻이니라.
여기에서 나오는 이 열리라라는 단어와 오늘 삼 절에 나오는 뜻을 풀다가 똑같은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 그 말씀도 너무 잘 아실 텐데요. 이 이십사 장 십오, 십육 절에 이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시지만 동행하시지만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삼십일 절, 이십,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할 때 이 밝아져가 오늘 삼 절에 나오는 뜻을 풀다랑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서로 말하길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예수님께서 풀어주실 때 했을 때 이 풀어주심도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 사 장 이십오 절에 이에 그들의 마음에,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했을 때 이 마음을 열다라는 뜻과 뜻을 풀다, 바울이 뜻을 풀었다라는 단어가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즉 바울의 선교여행 첫 시작과 끝은 성경으로 시작하여서 성경으로 마치고 그 성경에 풀어냄을 동시에 그들의 이방인들의 마음과 포로된 것과 눈먼 것과 귀 막힌 것들을 풀어내고 열어내는 것을 선교의 시작과 끝이었습니다. 여기에 열리라, 밝아져, 풀어주실 때 여러 단어 모든 뜻을 풀어 똑같은 단어라고 볼 수 있겠죠. 바울은 삼 절에서 뜻을, 뜻을 풀어서 두 가지 외쳤습니다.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의 메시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즉 주, 예수님이 당신과 나의 왕이시다. 즉 복음을 데살로니가서에서 데살로니가 도, 도시에서 선포하신 것이죠. 복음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죽었다, 살아났다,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그 단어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믿는다라는 것은, 온전한 복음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죽었다라는 것을 깨닫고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근원적인 죄, 근본적인 죄, 내가 하나님 되는 죄, 내가 주인이 되는 죄, 이것을 통하여서 주인이 바꿔치게 되어지는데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죄를 정결하게 하게 됐고, 그 정결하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아들의 피밖에 없는 상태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증명되신 것과 동시에 그 흘리신 피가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되었고 우리 모두의 죄를 용서하시고 죄값을 치르시는 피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말씀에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심이라, 그리스도가 되심이라 라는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내가 주인, 내가 그리스도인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삶의 주인이 그리스도 예수님이 되신 사건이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음을 데살로니가에 선포한 것입니다. 공동번역에는 삼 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을 풀이하면서 그리스도는 반드시 고난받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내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는 예수가 바로 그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구절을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삶 속에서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나타낼지 고민하면서 고백하고 나의 구원자이신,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람들의 모임이 에클레시아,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짧디 짧은 삼 주간의 선교의 방법을 통하여서 선교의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사 절의 말씀에 이 데살로니가 선교의 결과가 나옵니다. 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따른다 라고 적혀져 있는 것이 아니라 따르나, 또한 반전이 또한 등장하는 것이죠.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 사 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동사에 귀를 좀 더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 중 몇 사람이 믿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으며 또 수많은 경건한 그리스 사람들과 적지 않은 귀부인들도 믿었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믿고 따랐으며 믿었다. 헬라어 원문에는 이 사 절의 말씀에 이 사람들이 복음에 설득됨과 동시에 복종하다라고 그리 이 두 단어를 따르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몇몇 유대인들과 이방신들이 섬기던 많은 헬라인 무리와 유력한 인사들의 부인들이 기독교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설득된 것입니다. 복음을 따르게 되고 복음을 설득된 것이죠. 데살로니가에 있는 동안 바울의 일행이 접했었던 야손의 무리가 오늘 후반절에 나오는데, 이 야손도 로마서에서는 이 야손이 십오 장에 바울의 친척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야손도 아마 이 설득되어지고 따르게 되어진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땅에서 주님의 복음을 선포함을 통하여 그 도시가 주님 앞에 설득되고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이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땅에, 일본 땅에, 튀르키예 땅에, 그리고 카자흐스탄 땅에 예수님이 여러분의 선교를 통하여 아, 진짜 메시아구나, 진짜 왕이구나, 진짜 그리스도구나 라고 그 땅의 영혼들의 입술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통해, 그들의 행동을 통해 고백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일들만 일어나면, 선교의 열매들만 일어나면 좋, 좋겠지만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빌립보에서 겪었었던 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었던 그 부정적인 사건들이, 비슷한 일들이 데살로니가에서도 일어나고 계속적으로 이 바울의 선교의 여정을 통하여 이 방해꾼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일들에서 언제나 사람의 관점으로 보기에 감사한 일들, 기쁨의 일들만 넘쳐나면 좋겠지만 방해자들이 생겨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해자들은 바울과 상관없는 이방인들도 아니었고 같은 혈육의 바울의 동족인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바울과 바울 선교 무리들을 지금 유대인들이 잡아 끌어내려고 돌에 쳐 죽이려고 한 것이죠. 여기에서 소동의 주체가 누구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무리들입니까? 바울의 복음을 듣고 회심한 설득되어진 데살로니가인들입니까? 소동의 주체는 시기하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고 마음이 완악하며 강팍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선교가 그리스도인들이 소동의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의 문화를, 그 땅의 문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지혜롭게 순결하게 선교해야 합니다. 간혹 과거에 한국교회 안에서 지혜롭지 못한 선교 프로그램과 방법을 통하여 현지인들에게 소동의, 소란의 주체가 되는 선교를 할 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육 절에 그 시기하는 유대인들이 소리를 질러 외칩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 여기에도 있다. 여기에 어지럽게 했다라는 단어가 공동번역에는 소란스럽게 했던 자들이라고 빌립보성, 불과 며칠 전에 그 빌립보성에 있었던 지진이 나고 포로 그 감옥이 열렸던 바울과 실라를 통해 소란스러웠던 그 소문들, 뉴스가 지금 데살로니가에 먼저 들렸던 것이죠. 마지막 팔 절에도 소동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오 절에 있었던 이 부정적인 소동과 팔 절의 소동은 원어적으로 다릅니다. 오 절에 시기하는 유대인들의 소동은 도시를 혼란 속에 빠뜨렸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팔 절의 소동은 어떤 의미일까요? 무리와 읍장들, 읍장들, 읍장이라는 단어는 시 지도자들이라는 뜻이고요. 그들 스스로 당황했다라고 성, 현대인의 성경에는 해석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삼 절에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왔을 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어떻게 했다고 나오나요? 소동한지라. 그 소동과 지금 읍장과 무리가 소동했다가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당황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존재가 두려움이나 경외로 나타날 수 있는데, 이 영원한 메시아의 존재, 카이사르보다 더 큰 왕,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라는 존재는 듣도 보도 못한, 생각지도 못한 생경한 일일 수가 있는 것이죠. 인간의 소동과 소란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삼 주간의 사역, 이십일 일의 짧은 시간에 데살로니가의 유일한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짧은 삼 주간의 사역을 마치고 그 다음 베레아로 급히 떠나게 됩니다. 구 절에 붙잡힌 이 야손, 이 보석금을 주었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바울과 사도들이 데살로니가에서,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하는, 전도하기를 막는 일이 야손이 암묵적으로 이 보석금을 줬다라는 것은 이 암묵적으로 야손이 막음을 이제 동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개인적으로 떠나기 싫어했지만 동료들의 안위가 달려있기에 급히 떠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의 이 이 장 십칠 절에 데살로니가 떠난 직후에, 아니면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고린도에서 아니면 아덴에서 쓰지 않았을까라는 보는 학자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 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라고 데살로니가 이 복음을 설득되어진 무리들을 향하여서 바울이 표현합니다. 여러분의 선교의 여정을 통하여 그 땅의 영혼들이 여러분들의 영광이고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여러분이 복음을 전했던 그 영혼들이 여러분들의 소망이고 기쁨이고 자랑의 면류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무슨 소망이나 희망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죽고 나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여러분들은 어떤 면류관을 주님께 드리겠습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했던 그 사람들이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우리들의 기쁨의 면류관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 가지 믿음의 역사를 따르며 사랑의 수고를 이 땅에서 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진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믿음의 소망을 품고 나아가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대덕한빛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선교보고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땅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 우리를 또한 구별하고 택, 택정하여서 그 땅 가운데 보냄을 받은 자로 나아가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내는 자나 가는 자라, 가는 자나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그 땅 가운데 나아가오니 천군 천사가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데살로니가에 있었던 수많은 소망의 소식들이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서도 동일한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하며 그 기쁨의 소식, 감사의 소식들이 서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